아까 그 단어 시험 보기하고 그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공부하기 꿀팁에 나왔던 요 단어들을요, 이왕 쓴 김에 한 번씩 쭉 읽어드리면 어떨까 해서 요거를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거 이제 저는 이제 공부를 하다가 너무 지쳤을 때요, 이렇게 단어하고 뜻하고 쭉 읽어가지고 제 목소리를 녹음을 해요. 그리고 이제 침대 들어 누워가지고 이제 넉다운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녹음한 거를 듣는 거죠. 그러면 약간 죄책감은 좀 줄어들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도 내가 침대에 누워서 쉬고는 있지만 그래도 계속 귀로 공부를 하고 있잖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뭐 사회나 과학이나 국어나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고 소리를 내서 읽은 다음에 그거를 녹음해서 이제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른 그 녹음 뭐 이제 책이나 여기저기서 제공하는 mp3 파일 같은 경우는 속도가 좀 빠른 경우도 많고 내가 아는 단어랑 모르는 단어랑 뭐 뒤섞여 있잖아요. 내가 아는 단어나 이미 배웠던 표현들은 다 빼고 모르는 단어만 쭉 리스트를 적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쭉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Attend, 참석하다. Arrive, 도착하다. Purchase, 구매하다. Include, 포함시키다. Participate, 참가하다. Reach, 도달하다. Receive, 받다. Send, 보내다. Accommodate, 수용하다. Acknowledge, 인정하다. Boost, 신장시키다. Familiarize, 익숙하게 하다. 이렇게 내 속도로. Commit, 전념시키다. Enlarge, 확장시키다. Forward, 보내다. Recognize, 인정하다. Complete, 작성하다, 완료하다. Welcome, 환영하다. Speak, 말하다. Promise, 약속하다. Allow, 허락하다. Approve, 승인하다. Reserve, 예약하다. Organize, 준비하다. Specialize, 전문으로 하다. Outline, 윤곽을 그리다, 개요를 말하다. Indicate, 나타내다. Possess, 소지하다, 지니다. Recruit, 채용하다. Acquire, 인수하다. Exceed, 초과하다.
Transfer, 전근시키다. Bring, 가져가다. Address, 다루다, 처리하다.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Promote, 승진시키다, 홍보하다. Develop, 전개시키다. Fill, 채우다, 빈자리를 채우다. Obtain, 획득하다. Reduce, 줄이다. Refrain, 삼가다. Expire, 만료되다. Postpone, 연기하다. Reside, 거주하다, 살다. Guarantee, 보장하다. Negotiate, 협상하다. Convert, 전환시키다. Implement, 시행하다. Suggestion, 제안. Cleaning, 청소. Procedure, 절차. Report, 보고서. Use, 사용. Limitation, 제한, 한계. Prospect, 전망, 예상. Ease, 용이, 쉬움. Disposal, 처리, 처분. Intention, 의사, 의도. 이게 의사 선생님 아닙니다. <laughs> Expertise, 전문 지식, 전문 기술. Variation, 변형. Initiative, 계획. Collaboration, 협력, 협업. Reaction, 반응. 이렇게 나는 천천히 읽고 싶다는 단어들은 천천히 읽어주시고요. 빨리 읽을 수 있는 건 좀 빨리 읽고. 그래서 나만의 녹음 파일을 만드시면 네, 또 요런 것도 핸드폰에 저장되잖아요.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